음, 자, y는 y는 자, y는 에이엑스제곱 그래프를 그려볼까요? 여기 x제곱 앞에 숫자가 곱해져 있는 거. 그래서 예를 들어서 그냥 y는 x제곱 그래프를 그려볼게요. 그래서 점을 몇 개 찍어봅시다. 영, 영 지나죠? 일, 일 지나고 마이너스 일, 일 지나고 이, 사 지나고 마이너스 이, 사 지나고 삼, 구 지나고 마이너스 삼, 구 지나고, 그쵸? 그래서 그림을 그려보면 x, y 영, 영, 일, 일, 이, 사, 삼, 구 뭐 이렇게 찍히죠. 마이너스 일 여기, 마이너스 이, 여기, 마이너스 삼, 여기, 그쵸? 그래서 그 사이에 있는 점들도 쭉 다 찍어보면 이렇게 그려져요. 그죠? 이렇게. 그죠? 그래서 무수히 많은 점을 찍으면 이렇게 찍, 그려지겠죠. 그죠? 네. 그래서 이게 y는 x제곱 그래프예요. 자, 그럼 숫자를 좀 바꿔서, 자, y는 이 엑스제곱을 그려볼게요. 그럼 영, 영 지나죠. 얘도 얘는 일, 이 지나요. 마이너스 일, 이 지나요. 이, 팔 지나죠. 마이너스 이, 팔 지나요. 삼, 십팔 지나고 마이너스 삼, 십팔을 지나거든요. 영, 영 지나고 일, 이 지나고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이 지나고 이, 팔 지나죠. 팔. 이, 마이너스 이, 팔 지나고, 그죠? 이렇게 찍히죠. 이렇게 쭉 이런 식으로 찍힙니다. 그죠? 네, 점들이 무수히 많은 점들이 무수히 많이 찍으면 이렇게 지나겠죠. 그래서 y는 이 엑스제곱. 자, 요번에는 이런 거 해볼까요? 자, y는 이분의 일 x제곱. 그럼 영, 영, 일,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일, 이분의 일, 이, 이, 마이너스 이, 이, 삼, 이분의 구, 마이너스 삼, 이분의 구 이렇게 찍히죠. 영, 영, 일, 이분의 일, 이, 이 지나고 삼, 이분의 구를 지나겠죠. 마찬가지 이쪽도 반대쪽도 점을 찍어보면 그래서 이렇게 지나갑니다. 그죠? 네. 이렇게. 그죠? 잘 보시면 자, y 값이 여기에 우리가 x 값을 넣었을 때보다 예를 들어서 여기다가 x를 a를 넣으면 y는 a제곱이 나오고요. 여기다가 x는 a를 넣으면 y는 이에이 제곱이 나오고요. 여기다 x는 a를 넣으면 y는 이분의 일 a제곱이 나와요. 그러니까 y 값이 이거보다 두 배 더 위쪽에 찍히고 얘는 반만큼 아래쪽에 찍히는 거예요. 그런 점들이 이렇게 생긴 거죠. 그래서 그래프가 얘는 이거보다 위에 있는 거고 얘는 이거보다 아래에 있는 게 되는 거예요. 그죠? 우리가 x에다 어떤 값을 넣었을 때 그 y 값에 따라서 쭉 찍힐 테니까. 그죠? 요런 모양이 됩니다. 그죠? 그 다음에 또 대표적으로 누구를 해볼까요? 자, y는 마이너스 x제곱을 해볼게요. 그럼 영, 영, 얘는 일, 마이너스 일, 그죠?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이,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사. 이것도 삼, 마이너스 구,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구 해서 정확하게 이거의 y값만 반대로 음수로 찍히는 거죠. 그죠? 일, 요것도 여기, 요것도 여기, 요것도 마찬가지로 여기, 여기, 여기쯤 찍히겠네. 그죠? 네. 이렇게 찍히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찍힙니다. 그죠? 이렇게. 그죠? 그래서 이게 y는 마이너스 x제곱 이렇게 되는 거죠. 네, 이제 요걸 그려봤으니까 그려본 상태에서 요걸 한번 정리해 봅시다. 그러면 자, 영, 영은 무조건 지나죠. 얘는. 그죠? x에다 영 집어넣으면 무조건이니까 무조건 다 영, 영을 지나요. y축 대칭이다. 그죠? y축에 대해서 대칭이죠. 서로. 그죠? 왜냐하면 x에다가 자, y는 에이엑스제곱 있어요. x에다가 p를 넣었다고 치면 y는 에이피제곱이 되고요. x에다가 마이너스 p를 넣어도 y값은 똑같아요.
그쵸? 네. 그러니까 어떤 값을 넣어도 그거에 음수부호가 마이너스가 붙어있는 값을 넣어도 y값이 항상 똑같으니까 y축 대칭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축의 방정식은 x는 영, y축. y축은 y축 위에 있는 점들은 다 점들은 모두 x좌표가 영이거든요. 그래서 y축을 x는 영이라고 씁니다. 자, a의 부호. a의 부호에 따라서 자, a가 양수면 자, 봅시다. y는 ax제곱이라는 애가 있어요. 자, x에다 p를 넣었어요. 그럼 y는 ap제곱이 돼요. 그죠? 그러면 p제곱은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a에 따라서 만약에 a가 양수면 y값인 ap제곱은 항상 양수가 돼요. 그죠? 그리고 만약에 a가 음수면 y는 ap제곱은 항상 음수가 되죠. 네. 그래서 항상 양수가 되니까 위로 아래로 볼록 이런 모양이 되고요. 이런 모양. 그죠? 다 이런 모양이죠. 양수. 여기 있는 애들이 a가 양수인 애들. a가 음수인 애들은 요 밑에서 이렇게 그려지겠죠. 그죠? a가 음수인 애들. 그래서 위로 볼록이 됩니다. a의 절대값. 절대값에 따라서 보시면 절대값이 커지면 커질수록 이렇게 가는 게 절대값이 커지는 거죠. 절대값이 커지면 그래프가 뾰족해지죠. 뾰족해져요. 뾰족. 그죠? 왜냐하면 같은 값을 넣어도 같은 값을 넣었을 때 그 값의 y 값이 훨씬 더 커졌기 때문에 더 뾰족하게 그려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죠? 음수일 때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x제곱 이러면 마이너스 이엑스제곱은 똑같은 값을 넣었을 때 더 밑에 찍히죠. 그죠? 여기는 일, 마이너스 일이 찍히지만 얘는 일, 마이너스 이가 찍힐 거 아닙니까? 이렇게 되면, 그죠? y는 마이너스 이엑스제곱 이렇게 될 테니까. 그죠? 그래서 절대값이 커질수록 폭이 좁아진다. 폭이 좁아진다는 뜻이에요. 폭이 좁아진다. 뾰족해진다. 네. 그 다음에 y는 마이너스 에이엑스제곱과 x축에 대해서 서로 대칭이다. 그렇죠. 이게 y값의 부호만 반대인 거니까요. 그죠? 얘네 둘은. 그죠? y는 에이엑스제곱하고 y는 마이너스 에이엑스제곱은 다 똑같은데 y값의 부호만 반대인 거잖아요. 그죠? y값 부호만 반대니까 우리가 이런 걸 x축에 대해서 대칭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